임대차 계약기간에 임차인에게 대처하는 방법은 임대차 계약기간을 확인하고 있어야 한다. 잘못하다가는 임대차 기간 육 개월부터 종료 이 개월 사이를 지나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묵시적 갱신이 되죠. 그러면 임차인 같은 경우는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하지 않아도 이 년을 묵시적 갱신 살고 또다시 계약갱신 요건을 이 년을 더 사니까 육 년 동안 오 퍼센트 정도의 범위 내에서 증액밖에 못하면서 상당히 임대인이 예측하지 못한 손실을 또 보게 되는 거죠. 임차인은 육 개월에서 이 개월 전까지 계약갱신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으므로 계약갱신 여부를 확인해야 한다. 계약갱신 여부를 확인하지 않아서 묵시적 갱신이 되면 묵시적 갱신 기간이 종료되고 나서 또다시 계약갱신 요건으로 임대인은 묵시적 갱신으로 갱신되지 않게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임차인이 계약 갱신 요구권은, 요구권은 일 회, 일 회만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아, 묵시적 갱신은 해당이 안 되는 거죠. 묵시적 갱신 또는 재계약. 재계약 같은 경우는 이건 해당이 안 되고, 재계약 같은 경우는 계약 갱신 요건으로 인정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임대인이 요청으로 보증금을 증액하면서, 이때 증액은 오 퍼센트를 초과해서 해도 됩니다. 십 퍼센트 증액하면서 재계약을 했다. 이러한 경우는 임차인이 계약갱신을 보지 않고 새로운 계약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는 또다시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를 행사할 수 있는 거죠. 이것이 십 퍼센트를 초과한 게 아니라 오 퍼센트만 하더라도 이거는 재계약으로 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임대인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써야죠. 임차인이 계약 갱신 요구로 재계약하면서 하면서 보증금 오 퍼센트를 증액하는 재계약임. 이렇게 보증금 증액계약서에 이러한 특약사항란에 보증금 증액에 따른 증액 재계약서 이렇게 하면 되죠. 증액 재계약서 또는 뭐 계약서.
전세금 증액 계약서 뭐 이렇게 써도 되고, 뭐 이렇게 보증금 증액 재계약서 이렇게 써도 되고, 이럴 때 반드시 특약상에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로 재계약을 하면서 보증금 오 퍼센트를 증액하는 재계약임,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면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건이 해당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또다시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나 이렇게 임대인이 요청으로 보증금을 오 퍼센트 증액하면서 재계약하는 거죠. 이렇게 썼다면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건은 남아있어서 또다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임차인이 요구로 계약갱신 요구라면 요 문구가 들어가도록, 요 문구가 들어가도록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로 재계약하면서 보증금을 오 퍼센트를 증액하는 재계약임, 이렇게 쓰면 된다. 이런 부분을 우리가 주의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는 경우, 아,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로 재임대를 하는 경우라면 보증금 오 퍼센트 인상을 협의해서 증액하는 것 잊지 말아야 한다. 왜냐면 오 퍼센트도 그냥 일반적으로 계약갱신 요구를 받아주게 되면 오 퍼센트 증액도 못할 수 있는 거죠. 이 보증금 일부를 월세로 전환하는 방법도 좋다. 그리고 임차인이 월세를 이 기 이상 연체하면은 임대차 기한에도 임차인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 계약이 만료되고 나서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를 하면 이제 임차인한테 당신이 임대차 계약 기간에 이 기 이상 연체한 사실이 있기 때문에 나는 임대인으로서 계약 갱신 요건을 받아줄 수 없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육 조 삼 의 이 단서조항에 그런 내용이 있죠. 또 집주인 본인 혹은 직계존비속이 직접 거주할 목적으로 세입자의 갱신 요구를 거부할 수 있다. 이런 것도 육 조 삼 의 단서조항에 있는 거죠. 실거주가 어렵고 새로운 임차인을 입주시키고 있다면 첫째로 일 차적으로 실거주가 필요하다고 통지하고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건을 방해해서는 안 된다. 방해하게 되면 손해배상 책임이 있죠. 그래서 요즘에 보면 제가 요즘 임대차법에 대해서 이 법이 바뀌고 나서 제가 이제 이런 사항 등을 임대인과 임차인들을 상담을 많이 해줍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이 계약서 작성의 비밀의 저자고, 그 다음에 부동산 임대차 계약의 상식사전에 대한 저자고, 이렇게 또 상가 임대차 큐 앤 에이도 세 권을 쓰다 보니까 공인중개사분들한테 그 질문을 많이 받고요. 제가 또 이렇게 유튜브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임대인과 임차인들에게 직접 상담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송에 댓글 달면 제가 열심히 시간이 나는 대로 거기에 대한 답변도 달아주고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면 이런 문제 같은 경우 사실은 일 차적으로 실거주를 하지 않으면서도 새로운 임차인을 입주할 목적이면서도 일차적으로 임차인한테 내가 실거주 한다고 통보하고 임차인 나가주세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면 대부분 임차인들은 아 그러십니까? 그러면 내가 이사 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많다는 거죠. 그러나 그걸 갖다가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하는데 당신이 실제 입주하지 않지 않느냐 뭐 이런 식으로 강력하게 주장을 한다면 거기에 임대인이 강력하게 대응했다가는 손해배상 책임이 있죠. 그럴 때에는 두 번째 방법을 쓰는 겁니다. 임차인에게 이사비 등을 일정한 금액을 보상해주고 협의해서 임차인 스스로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하지 않게 하는 방법이죠. 이런 방법을 쓰면 됩니다. 이런 방법도 실무에서는 상당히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건을 무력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자, 임차인이 합의로 이사 나가기로 했다면 신속하게 이렇게 임차인이 이사 가기로 합의를 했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번복할 수 있어요. 언제까지? 임대차 계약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전부터 전에서 종료 이 개월 전까지 까지 언제든지 아 나는 이사 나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 아, 나갈 집을 못 구했으니까 그냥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할 수 있다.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에는 이제 임차인이 합의로 이사 나가기로 합의했다면 신속하게 새로운 임차인과 계약을 체결하고 그 사실을 임차인에게 알린다. 이렇게 하면 합의 내용을 번복하여 육 개월 전, 두 달 전까지 계약갱신을 요구할 수 있기 때문에다. 근데 사실은 이렇게 했다고 하더라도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건을 갖다가 할 수 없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까지 해놨다고 하면 이런 상태에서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상당히 그렇게 할 확률을 떨어뜨리게 되는 거죠. 실무에서는 이렇게 하고 이제 임차인에게 새로운 임차인이 돈 받은 돈 보증금을 종전 임차인에게 지급하고 그 돈 갖고 어, 집을 알아보라 이렇게까지 된다고 했을 때에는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하기 상당히 어렵게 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하지 못하는 건 아닙니다. 상당히 어렵다는 거죠, 확률적으로. 우리가 법은 법대로 알고 중개 실무는 실무대로 우리가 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이미 임차인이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했다면 종전 임차인을 내보내고, 이거는 계약갱신 청구권이 주택임대차법에서는 계약갱신 요건이 정확한 용어지만 어쨌든 이런 내용을 많이 쓰기 때문에 임차인이 일 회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했다면 종전 임차인을 내보내고 새로운 임차인과 새로운 계약을 체결하면 된다. 이때 보증금 상한선은 오 퍼센트를 제한을 받지 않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을 증액할 수 있고, 있는데, 이렇게 새로 계약할 때는 사 년 동안 보증금 올릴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사 년 동안 보증 올리지 못하는 상황을 고려해서 보증금을 정해서 해야 한다, 이 말이죠. 여러분 이제 이 약에서 우리가 알아야 게, 이렇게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건을 재계약을 했다고 하더라도 특약사항에 이런 내용을 담아놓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법보다 우리가 현실이죠. 현실이 가까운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건을 해가지고 이 년만 더 살고 나가야 된다는 사실을 알지만, 그렇다고 해도 임차인 입장에서는 새로운 주택을 얻지 못해요. 왜냐하면 전세가 폭등이죠. 또 임차주택이 부족한 이러한 시대에서는 임대인에게 더 사정해서 계약갱신 요건 이후에도 한 이 년만 더 살도록 사정을 하게 되면, 그리고 못 나간다 그러면 임차인은 어떻게 보면 강제집행해야 되거든요. 명도소송을 제기해서 강제집행해야 되니까 그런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현명하게 대처할 필요입니다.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할 때 특약사항에 재계약, 재계약 기간, 즉 이 년 후 임대차 기간 만료 후 임대인이 실거주를 목적으로 입주해야 하기 때문에 계약기간 만료 후, 만료 후 이사 나가기로 한다. 이런 내용들을 하나 적어놓을 필요가 있죠. 이런 내용. 실제 이런 내용은 실제 임대인이 입주할 목적이라면 반드시 이런 내용을 문구를 놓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임차인 입장에서는 이 년 전부터 그런 준비를 하게 돼 있죠. 또 임차인이 실제 입주가 아니라 또는 새로운 임차인을 입주시키는 경우도 이러한 문구를 넣는 게 안 넣는 것보다는 훨씬 유리하다는 거죠. 유리합니다. 어쨌든 임차인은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했기 때문에 이 년 후에는 또다시 계약갱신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는 없어요. 그럼 이사를 가야 되는데 이러한 문구가 있다면 아예 이 년 전부터 준비를 해서 계약기간이 만료될 때 서로 다툼을 상당히 줄일 수 있는 방법이고, 이런 방법으로 계약서를 작성해야 된다는 거죠. 이런 내용을 또 반드시 특약상에 넣어둘 필요가 있습니다. 항상 임차인이 이 년 전부터 아, 내가 이 년만 살면 나갈 수 있다는, 나가야 된다는 내용을 놓아야죠.
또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하지 않고 않는 경우는 더 그렇죠. 않는 경우라고 하면 내가 계약갱신이 아니고 묵시적갱신이 됐다든가 또는 합의에 의해서 보증금을 십 퍼센트 이상 증액을 할 때에는 임차인이 계약갱신 행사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년 동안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할 수 있는 거주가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주택임대차법 육 조 이 삼에 의한 단서조항에 따르면 임대인이 본인 또는 임대인이 직계 존비속이 입주를 목적으로 해서 계약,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건을 거절할 수가 있으니까 특약사항에 점조처럼 이 특약사항에다가 이 년 후에 계약기간이 만료되면 임대인이 실입주를 목적으로 입주해야 되기 때문에 실거주해야 되기 때문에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할 수 없다. 이런 내용을 넣어주면 물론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할 수 없다는 내용들은 그런 내용이 특약이 작성하면 그 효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택임대차보호법은 특별법이고 일반 민법과 또는 일반 당사자 간의 채권계약 같은 경우는 특별법 우선의 원칙에 따라 가지고 무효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이 없지만, 그렇지만 실거주를 목적으로 하는 것은 합법적으로 이 육 조 이 삼 이 단서조항에 따라 가지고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건을 거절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를 한 경우도 그런 문구가 들어가면 좋지만 행사를 안 한 경우도 미리 이런 내용들을 넣게 되면 이 년 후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건을 무력화시킬 수가 있는 거죠. 그건 합법적으로 무력화. 왜냐하면 임대인이 실거주라, 임대인이 가족이 실거주할 목적으로, 임대인이 직계 존 비속이 거주할 목적으로 거절하는 것은 합법적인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